가죽부터 코듀로이까지 4인용 소파를 비교 분석, 자코모, 삼익, 한샘 브랜드별 특징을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삼익가구 소파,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 천연면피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자코모 스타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비비드그린 색상의 아델라소파. 천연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과 편안한 헤드레스트 기능까지 갖춘 4인용 소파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특별한 공간을 완성할 기회. 3위입니다. 한샘 엠마 소파로 거실에 편안함을 더하세요. 페더화이트 색상이 주는 부드러움과 16% 할인 혜택으로 행복한 휴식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와비 코듀로이 소파로 주말을 더욱 포근하게. 핑크베이지 색상이 사랑스러워요. 15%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4인 가족 모두 편안한 휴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보루네오 스테이 천연 소파, 베이지브라운 색상으로 공간의 따스함을 더하세요. 자코모 스타일의 편안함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기회.